보십시오. 네, 이어서 트럼프 UN직원 체포 구속하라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UN의 트럼프 습격사건, 도대체 뉴욕에 있는 허드슨강 리버 옆 UN에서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정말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UN 본부에서 겪은 일련의 사건에 대해서 삼중 사보타주, triple sabotage, 세 가지 의도된 방해 공격이다 라고 폭로를 했습니다. 단순한 음모일까요? 팩트일까요? 도대체 UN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건의 시작은 에스컬레이터가 덜크덕 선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어제 UN 총회에 150여 개국이 참석을 했고 거기에 트럼프 대통령이 워싱턴 DC에서 날아가서 뉴욕에서 에스컬레이터를 멜라니아 여사와 타고 본회의장으로 들어가는 도중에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멜라니아 여사가 난간을 잡고 올라가는 순간 본회의장으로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가 멈춰서 버린 겁니다. 만약에 레일, 에스컬레이터 손잡이를 잡지 않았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트럼프는 이 상황을 두고 UN 직원들이 에스컬레이터를 아주 꺼버렸네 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즉각적으로 보안 카메라, CCTV 영상, 긴급 정지 버튼, 기록, 조사를 요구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재명이 잼잼파파가 올라가는데 그렇게 했다고 하면은 우리 개딸들 다 일어나가지고 CCTV 공개해라 라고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입장 바꿔놓고 나면은 그렇게 생각이 들죠. 그 많은 사람이 올라가는데 갑자기 에스컬레이터가 선다는 게 말이 됩니까? 두 번째 사고는 또 일어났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을 하는 도중에 앞에 글을 보여주는 프롬프터 기계가 멈춰서 버렸습니다.
트럼프는 아니, 에스컬레이터 사고가 끝나자마자 프롬프트까지 정지하냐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고 나서 원래 20분 동안 얘기를 스피치할 시간이 있었는데 그냥 프롬프트 없이 1시간을 그 자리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물론 그러고 나서 나는 프롬프트 없이도 판타스틱한 스피치를 했다. 환상적인 연설을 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다 라고 트럼프 특유의 넉살 섞인 자화자찬도 했습니다. 대통령 연설 도중에 장비가 멈춰선다? 단순한 고장이었을까요? 사고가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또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공격, 음향 시스템이 마비가 되어버렸습니다. 훨씬 더 심각한 것이죠. 스피치를 하는데 그 넓은 자리에 마이크가 없으면 들리겠습니까? 저도 2001년 제가 사법연수원 다닐 때 하버드 로스쿨에 서머 스쿨 가서 PIL 코스라는 데 대해서, 그러고 보니까 저도 하버드도 잠깐 다녔었네요. <laughs> 사법연수원에서. 그러고 나서 뉴욕으로 가서 UN 본 건물에 본 회의장도 제가 가본 적이 있습니다. 상당히 넓었고 복도에는 UN 모든 사무총장들 사진이 쭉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회의장에 음향이 꺼진 겁니다. 통역 장치 쓰지 않는 정상들은 아예 트럼프 발언을 들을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다 끝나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이 부인인 멜라니아 여사한테 가서 How's my speech? 내 연설 어땠어? 라고 물었더니만 멜라니아 여사가 한 개도 안 들렸다고 했습니다. 1도 안 들렸다. 아니, 세계 최강국 트럼프 대통령이 스피치한 것을 듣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온 정상들이 그 자리에서 앉아 있는 상황에서 마이크가 나가고 프롬프터가 나가고 그 자리에 오는 동안 에스컬레이터가 서는 이런 삼중 사고가 그냥 일어났다? 그게 우연이다? 우연이라고 생각하는 사실 자체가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단순한 사고라기보다는 배후가 어떤 일이 있는지 지켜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수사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민주당 말대로 한다고 하면은 삼중 사보타주 UN 특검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트럼프는 이 모든 일을 triple sabotage, 세 가지의 의도된 태업, 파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의도된 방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트럼프는 UN직원 체포해야 된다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에스컬레이터, 프롬프트, 음향 시스템, 보안자료 조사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이번에만 있었던가? 예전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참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로 스피치를 할 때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UN에 대한 직설적인 공격도 얘기를 했습니다. 자기가 진행 중인 국제전쟁 7개를 종료시켰는데 UN에서 단 한 번도 전화를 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 참 저는 이걸 보면서 야, 어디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 아마 우리나라도 UN에 적지 않게 분담금을 내고 있습니다. 아마 미국도 굉장히 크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UN 건물 자체가 미국 한복판 뉴욕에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안에 대해서는 조사를 하는 것이 저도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개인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행태가 정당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나친 자국 우선주의, 이웃이 있기 때문에 미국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Make America Great Again을 넘어서 Make Only America Great Again 하는 이런 부분은 국제사회가 불편해하고 있다는 것도 저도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트럼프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통령이 갔을 때도 이런 세 가지 triple combo sabotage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한다고 하면은 이 사안에 대해서 UN 자체의 조사, 그 결과에 대한 공개 저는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휴대폰 꺼내서 두 번 똑똑 바탕화면 두드려 주시면은 좋아요가 쑥쑥 올라갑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부탁드리고요.